그럼 지금부터 오십 대 주식 신동, 예, 양매매윤 채널의 네, 다미님 단타매매 강의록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페이지입니다. 첫 봉의 매수 마크를 찍어보자. 네, 상한선 패턴에 대한 이야기죠. 네, 네, 조건은 일, 이거 잘 보세요. 일봉상 이십 평 위에 있어야 된다. 이거 일봉이 이 이십이 평선 위에 있, 살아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 제 지난 영상 중에 보면 이런 종목, 이런 자리에서 공략하세요 라고 하는 이런 영상이 있어요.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에 있어야 된다. 구름대 아래에 있으면 당연히 그 모든 이평선들이 역배열이 되죠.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와 같이 그 일맥, 일맥상통하느냐면 이동평균선이 네, 정배열 있는 곳에 있는 네, 그 일봉을 공략해라, 이런 의미하고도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조건에 미품족, 미충족되는 종목은 매매하지 않는다. 여러분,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상위에 뜨는 종목들 중에 여러분들이 이 조건에 맞는 종목들만 찾아도 충분히 매매되고요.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상위에 뜰 정도의 종목들이라면 네, 많은 종목들이 이 기본적인 조건은 충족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일봉의 위치를, 우리 지금 그 망고님도 그거 많이 강조하시죠. 일봉의 위치가 이평선을 타고 올라가거나 이평선에 점, 접해 있거나 오이평, 십이평에서 정배열로 위치되어 있는 종, 종목들을 많이 공략한다. 네, 이 부분 기억하시죠, 여러분도? 기본적으로 단타 매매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일봉 신경 안 써요, 이거 아닙니다. 일봉 위치 반드시 확인하고 매매하셔야 조금 더 확률 높은 매매가 네, 이루어집니다. 네, 관련돼서 질문 있으면 질문 올려주시면 돼요. 제가 채팅창 확인하면서 강의 진행할게요. 자, 공략 패턴은 상한선 패턴. 상한선 패턴이란 거래량을 동반한 첫 기준봉이 출현하고 네, 일, 하나, 둘, 셋, 넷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하자. 네. 상한선과 오이평 사이 어딘가에 매수 타점이 있다. 야, 저는 우리 다미님께 고마운 게 제 영상에서 제가 한 그 언어, 제가 한 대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 영상에? 그거를 전 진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대로 기록해 놓으셨어요. 와, 저는, 저는 이게 정말 고마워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서 본인의 안에서 조금 더 이걸 곱씹고 되짚고 해가지고 본인의 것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 저는 너무나 고맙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있는 그대로 원판 그대로 받아들여서 액면, 우리 액면가라 그러잖아요. <laughs> 액면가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거, 이거 제 영상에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뭐 하나의 왜곡됨 없이 그냥 그대로 나온 거예요. 네, 여기까지는 뭐 이해가 크게 뭐 어려운 부분 없죠. 네, 요거 넘어갈게요.
자, 매수 타점 공략 포인트. 네, 자 볼까요? 자, 매수 타점 공략 포인트를 잡기가 힘들다면 첫 기준봉의 중심선과 중상단선을 그어놓고 그 가격대 미리 매수를 걸어두고 대응한다. 네, 야, 요 부분 이거, 이거는 사실, 이거는 사실 제 영상이 없는 얘기예요. 야, 이마, 그러니까 앞에 원칙적인 내용을 충분히 본인이 받아들이고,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충분히 이해하니까 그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을 본인이 이, 이 장대봉 하나를 이렇게 삼 등분 해가지고 근데 여기서 타점을 잡는 거예요. 와, 대단하죠? <laughs> 네, 아, 네. 주의할 점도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첫 기준봉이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경우라면 성급하게 진입하지 말고 차트의 흐름을 파악한 후 어떤 패턴으로 진행되는지 관찰해야 한다. 호가창과 거래량을 꼭 확인해야 된다. 네, 어, 깔끔하게 여러분들 이 포인트가 정확히 짚이죠? 네, 첫 기준봉이 오 퍼센트 이상 급등, 즉 갭으로 떴다는 얘기예요. 그죠? 완전히 급등했죠? 급등한 경우라면 성급하게 진입하지 말고 차트의 흐름을 파악한 후에 어떤 패턴으로 진행된다. 그건 뭐죠? 이렇게 기준봉이 떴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 대기해놔. 이렇게 여기에 대기해서 매수하는데 하나, 둘, 셋, 넷 하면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죠. 기준봉 위에 상한선이 이렇게 걸쳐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떴다가 음봉 떨어지고 둘, 셋쯤에 여기 걸렸어. 이렇게. 이렇게 상한선 걸리고 오이평이 여기 이렇게 걸렸어. 그리고 여기서 밑꼬리 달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타점, 탄착군 어디죠? 여기 탄착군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요 부분에. 네. 네, 확률게임님, 타점 기준봉이 삼 분봉인가요? 일 분봉인가요? 네. 삼 분봉, 이 분봉, 일 분봉 다 적용됩니다. 다 적용돼요. 네. 삼 분봉과 일 분봉 각각의 분봉에서 각각의 시간대로 적용하는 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그 부분. 네. 상관없. 특히 장 초반에는 오히려 일 분봉으로 공략할 때도, 네. 아, 그렇죠. 오우, 다미님. 네, 정확하게 설명 나왔네요. 저기 설명하는 기준은 삼 분봉 기준입니다. 네, 이렇게 다미님이 지금 딱 뒤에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이 어떤 질문을 올려주셔도 바로바로 답변 나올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다음 장 넘어갑니다. 상한선 패턴이 완성되려면 첫 기준봉 이후 하나, 둘, 셋, 넷 이후 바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해야 한다. 네, 요거 뭐죠? 이렇게 기준봉이 섰어요. 자, 기준봉이 섰어요. 자, 이 기준봉 안에서 이 기준봉을 일 분봉으로 만나서 하나, 둘 이거 하면 일 분봉이 또 따라 들어가죠. 삼 분봉 기준으로 기준봉이 섰는데 기준봉이 다 선 다음에 얘를 발견한 거야. 실시간 종목 조회순위 상위에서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자, 이렇게 도찌 음봉 달리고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음봉 달리죠. 이렇게 셋, 음봉 꼬리 이렇게 꼬리 달려요. 그 다음에 이렇게 꼬리 달려서 나중에 넷 하고 여기서 이렇게 쳐올리는 봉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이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오이평이 올라가요. 그럼 여기에 매수 타, 여기에 타점이 그려지는 거예요. 여기가 하나 둘 셋 여기에 타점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가 매수 타점이에요. 여기가. 네, 요거 요 부분 이해되시죠? 네. 요거 요, 그 다음에 만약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오이평이 십이평을 만나러 가는지 관찰해야 된다. 요거 오이평 S 패턴 얘기하는 거예요. 오이평이 십이평을 만나면서 곧바로 거래량을 동반하며 상승한다면 그것이 바로 오이평 S 패턴이 된다. 오이평과 십이평이 데드 크로스를 만들면서 오이평이 이십이평을 터치하면서 상승한다면 네, 이십이평 터치 패턴이 됩니다. 네. 요, 요까지, 여기까지가 이해되시죠? 이거는 기준봉 이후에 이 봉의 흐름이에요. 그대로 상한선, 그 다음에 오이평 S, 그 다음에 이십이평 터치까지. 그 세 가지가 주로 장 초반에 기준봉 이후에 진행되는 네, 그 패턴의 흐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네. 이 번 과정에서 상승하지 못한 오이평과 이십이평이 데드 크로스를 만들어, 네, 요, 요거 지금 요게 데드 크로스 패턴이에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 차트는 다음에 그 마지막 부분에 나오니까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설명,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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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요렇게 여기 데드 크로스 패턴, 요렇게, 요렇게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거죠. 요렇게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자, 요것이 데드 크로스 패턴입니다. 그, 자, 오이평과 이십평이 데드 크로스 만들고 빠른 시간 안에, 네, 근데 골든 크로스를 일단 오이평이 이렇게, 이렇게 데드 크로스 냈다가 이 다음에 이거 이십이평을 그대로 바로 빠른 시간 안에 골든 크로스 내는 것. 요, 요 짧은 순간 여기를 데드 크로스 패턴이라고 해요. 이게 이렇게 지-, 길어지면 무슨 패턴이다? 쭉 길어져 가지고 이렇게 길어지고 한참 박스권 횡보하다가 이렇게 거래량 싣고 올라간다. 질질이 패턴이 되는 거죠. 네, 요건 뭐 이런 기본적인 패턴도 여러분 다, 네, 다 아시죠? 네, 넘어갈게요. 자, 매수 마크 찍은 후 대응 방법. 첫 기준봉의 시가 또는 중하단 부분을 손절 라인으로 보고 계속 진행 과정을 살펴본다. 이때 호가창과 순간 체결량을 동시에 확인한다. 이거 중요하죠? 네. 만약 첫 기준봉에 매수 마크를 찍었는데 시가를 이탈하고 하락한다면 빠르게 손절하고 리스크를 줄여야 한다. 네. 확인되시죠? 네, 첫 기준봉 여기, 네, 여기 시가예요. 이 시가 여기 이탈하면 당연히 손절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매도 시점은 상한선과 오이평이 아래로 꺾이는 시점에 매도한다. 이렇게 여기서 내가 매수 찍었어요. 이거 상한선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오이평이 이렇게 따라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따라 올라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 보인다고. 이렇게 이 음봉으로 이렇게 이렇게 쭉 가다가 음봉으로 이렇게 꺾이는 부분 나오면 여기 매도 타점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매도 타점입니다. 네. 와, 정말 이거는 제가 이 강의록을 보면서 아니, 이 오, 그, 오일, 그 오 개월차 주린이 맞나? 네, 그랬죠? 제가 오십 대 신동이라고. <laughs> 네, 정말 오십 대 신동입니다. 네. 자, 상한선 패턴은 급등, 초급등주를, 네, 초급등주를 공략하는 패턴이므로 빠르게 수익을 챙겨야 한다. 이, 삼 퍼센트 이내에 항상 수익은 줄 때 챙기는 습관을 들이자. 이건 뭐죠? 네, 우리 그 창원개미님이 자주 쓰는 말 중에 그 말 있죠. 네, 줄먹. <laughs> 줄먹. 네, 줄먹 있습니다. 이후 진행 과정을 지켜보면서 눌림 이후에 재차 상승하는 구간이 나온다면 다시 진입해도 좋다. 단 그 경우에는 중요한 라인을 지지해주고 앞에서 저항받았던 곳을 거래량이 실리면서 재돌파할 때 가능하다. 네, 이게 그 분봉상에 지지와 저항 라인 그어놓고 얘기, 그 매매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이런 부분들이 다미님의 실시간 매매의 이 소소한 요런, 요런 테크닉이 실제 본인의 매, 그 매매 시의 수익을 올-, 높이는 아주 중요한 팁이 됩니다. 네, 지지와 저항은 이전 고점이 될 수도 있고 디마크 목표 고가, 피봇 이 차 저항, 전고점 등이 될 수도 있다. 이거 다양하죠? 여러분들이 차트상에 설치되어 있는 고정 지표들, 전일고가, 디마크 목표 고가, 피봇 이 차 저항가 등은 지지와 저항으로서의 충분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그거 하나하나를 돌파해낼 때보다 돌파가 가능하고요. 눌림에서 그 부분이 눌림이 되는지 한 눌림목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평선과 함께 여러분들 삼분봉 차트에 그 설치되어 있는, 표시되어 있는 고정 지표들, 당일의 고정 지표들이 있죠. 횡으로 그어져 있는 고정 지표들, 네, 그 디마크 목표 고가, 전고점, 피봇 이 차 저항가, 또 당일의 시가, 고가 등 여러분들 그 스타일에 맞게 당일에 변동되지 않는 지표들이 있어요. 이 지표들은 당일에 변동이 안 돼요. 그걸 당일의 고정 지표라고 합니다. 네. 지지와 저항에 대한 개념이 확실하지 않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해야 된다. 와, 이거는 완전 우리 초보분들을 위한, 정말 우리 초보분들이 이 내용에 여기에 나와 있는 것 한 줄 한 줄을 제대로 이해하고 제대로 본인의 것만 만든다면 이거 자체로 그냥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 매매 기법의 상한선 패턴, 오이평 S 패턴, 이십이 평 터치 패턴, 데드 크로스 패턴, 질질이 패턴을 매매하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야, 이 정도로 완벽하고 깔끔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사실 초보분들은 저는 감히 제가 바란다면 이거 그냥 한 줄 한 줄 다 외우시면 돼요. 이걸 어느 정도, 그러니까 제가 외우라고 하는 정도를 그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외우셔야 되냐면 이거 안 보고 이거를 그대로 내가 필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외우셔야 됩니다. 그게 외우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제가 드린 말씀이 이거를 안 보고 이거를 안 보고 이거, 이거 순서대로 내가 다 다시 쓸 수 있을 만큼 그게 외우는 겁니다. 네, 이해되시죠? 그만큼 하셔야 돼요.
상한선 패턴을 공략할 때 차트를 조금 길게 보는 것이 좋다. 만약 첫 시작하는 시점에서 기준봉을 발견했다면 배운 대로 상한선 패턴으로 진입한다. 늦게 발견했다면 앞에서 나온 상승 부분이 일 차 상승인지 이 차 상승인지 확인해야 한다. 이 차 상승까지 나온 상태에서 발견됐다면 네, 진입하지 않는다. 오, 네, 여기 지금 있죠? 이미 상승이 많이 나온 상태이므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이런 부분을 생각하지 않고 거래량과 빨간 양봉만 보고 진입하는 경우 고점에 매수 마크를 찍게 된다. 와, 이거는 이 사실 지금 이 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 우리 초보분들이 실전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거예요. 네. 이게 지금 정말 이게 지금 왜냐면 이게 이게 초보분들이 어떤 실수를 많이 하냐면 일단 기준봉의 이 급박한 부분을 놓치면 이런 이런 제가 항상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어디서 어디서 하라래요. 가장 치열한 치열한 전장의 한가운데서 피가 터져 죽더라도 거기 가서 싸우라 그러잖아. 근데 초보분들이 사실 그게 좀 힘들어. 그게 좀 힘들다 보니까 매매는 해야 되겠고, 초보 입장이에요. 매매는 해야 되겠고, 매수 마크를 찍긴 찍어봐야 되겠고, 일단 뭐 지금 십만 원으로 그 프로젝트 진행하는 거니까 사실 초보분들이 초보분이라고 하지만 십만 원이 부담되는 금액은 아니잖아요. 매매할 때. 그러니까 어쨌든 찍어보고 싶어. 나도 좀 매수를 매수 마크 찍고 매도 마크 찍어가지고 딱 하니 음, 카톡방에 좀 매매일지도 올려보고 이러고 싶단 말이야. 그런데 막상 찍으려고 하면 여기 자, 여기, 여기가 찝혀. 여기가 자꾸 여기가. 초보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여기예요. 그리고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하소연하는 부분이 양매매윤님 저는 찾으면 자꾸 고점이에요. 제가 찍으면 거래량 실, 거래량 터지고 시, 찍었는데 다 고점인데요. 이런 얘기를 가장 많이 듣습니다. 제가. 여러분도 그 얘기를 가장 많이 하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 매매 기법 중에 상한선 패턴을 어려워해. 어려워하고 그러다 보니까 상한선 패턴보단 오이평 S 패턴 하고 싶고 오이평 S 패턴보단 터치 패턴이 조금 더 쉬운 것 같고 그러다 보니 데드 크로스 패턴, 질질이 패턴으로 밀려나는데 저도 저, 정말 초보분이 제대로 매매를 시간을 갖고 체계적으로 배우려고 한다면 전 질질이 패턴부터 매매해보라 그래요. 질질이 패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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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박스권 나오고 박스권 나오고 이 박스권을 지켜볼 줄 아는 그런 기다림. 이게 뭐냐면 박스권을 기다리고 간다는 기다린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상한선 패턴, 오이평 S 패턴, 이십이 평 터치 패턴을 내 눈으로 내 눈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을 그대로 내가 관찰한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질질이 패턴을 가는 종목은 분명히 오이, 상한선 패턴이든 오이평 S 패턴이든 패턴을 만들고 질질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매매에 가답은 안 해도 내가 눈으로 직접 그 종목이 상한선 패턴, 오이평 S 패턴, 이십이 평 터치, 터치 패턴을 눈으로 확인은 해. 매매는 안 해. 왜? 나는 질질이 패턴 매매할 거니까. 근데 이거 해보면 생각보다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이거 질질이 패턴 매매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막 서너 시간을 정말 이걸 관찰을 해야 돼. 정말 힘들잖아요. 어, 여기 매수 타점. <laughs> 야, 이 완벽한 매수 타점이죠. 여기는 사실. 이거는 뭐 이제는 이 매수 타점 모르시는 분 뭐 거의 없죠, 이제. 네, 네, 완벽합니다. 네, 아주 완벽하게 됐고요. 네. 네, 여기 좋아요. 네, 거래량 싣고 이렇게 매수 타점 되고, 와, 거래량 들어온 거 확인하고 이런 이런 야, 이거는 제 영상을 그대로 도형화 시켜가지고 그대로 만드셨어요. 네. 자, 또 진행합니다. 네, 오, 네, 이렇게 봤죠? 지금 요게, 예, 네, 이렇게 해서, 네, 오, 음, 이런 거래량들이 이게 지금 이, 여기 확인한 거잖아요. 여기. 야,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를 확인한다니까 지금 우리 다미님이 이 분봉상의 이전, 이 이전 고점 여기를 지지라인으로 잡는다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네, 요거 이게 지금 뭐냐면 이렇게 눌림목에서 이 눌, 이 일 차 기준봉의 선, 이거 지금, 야, 이거는 다미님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타점을 잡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디까지를 내가 그, 그, 어, 타점의 바닥으로 볼 것이냐, 어디까지를, 음봉을, 네, 어디까지 이거를, 이거를 여기서 잡는 거 아니에요. 여기. 이 앞에, 앞에 분봉상의 고점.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다미님이 그 얘기했죠. 너 여기서 팔래 안 팔래? 그 장사꾼 <laughs> 나, 아, 난, 난 그런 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막 혼자 막 너 여기, 여기 이 가격에 팔 거야 안 팔 거야 막 이런 여기 이거 있었죠. 그 이 포인트란 말이에요. 거기가. 이거 기억하시죠? 아, 네, 너무 좋습니다. 다미님께서 만든 영상 한 그 이 내용 내용 하나 하나가 여러분들이 전부 그 지켜봐야 될 내용들이에요. 네, 오, 네, 저항 받았고, 네, 음, 네, 여기 저항, 요거 저항 받는 거 여기 돌파해낼 때 여기, 여기 지금 요 얘기거든요. 여기 저항, 여기 박스, 쉽게 얘기하면 박스권 돌파한다 그 얘기예요. 이게 지금, 네, 요게 지금 그 질질이 패턴이죠. 질질이 패턴 박스권 돌파한다 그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지는 오늘 올라간 그, 그 강의 그 내용이에요. 상한선 패턴에 대한 동영상을 자세히 보면 일, 이, 삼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하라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첫 기준봉 나오고 그 이후 진행 과정을 지켜보면서 조정 구간, 즉 눌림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라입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다.
첫 기준봉 나오고 십 퍼센트 음봉이 막 나와요. 그러면 흔들리겠죠? 그런데 바로 이 부분이 조정 구간입니다. 그러면 무서워요? 아니죠? 아, 여기 조정들도 사면 싸게 사겠네. 이야, 이 참. <laughs> 네, 정말 멋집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준봉 이후에 이렇게 하나, 둘, 이 들어오는 이 과정, 이 과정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 이 과정에 대해서. 네. 아, 네, 고맙고요. 자, 다음 장 또 넘어갑니다. 어, 제가 앞에 설명드린 걸 보고 또 이런 질문들을 하십니다. 첫 봉에 매수마크 찍으라고 했는데 저걸 견디라고 이해가 안 된다. 현재 진행 중인 첫 기준봉에 매수마크를 찍어라. 이 프로젝트는 상한선 패턴을 알려드렸으나 일, 이, 삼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에 매수마크를 찍자. 이 부분이 아직도 잘 안 되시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극약 처방이었어요. 정말로. 첫 기준봉의 매수마크를 찍어보자입니다. 윤 선생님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많이 보십시오. 그게 정답입니다. 네. <laughs> 네, 어, 네, 너무 좋네요. 네, 그죠? 그 지금 우리 다미님은 어, 정말 그냥 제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그냥 제가 일 하면 그 일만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내가 제가 일 하면 일 하고 그 다음에 이 하면 이 해. 근데 일과 이를 반복하다 보니까 본인이 알게 되는 거야. 일과 이 사이에 일 점 오가 있다는 것. 와, 이거 엄청나죠? 자, 제가 일 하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 하고 얘기했어. 그러면 일단은 그걸 따라해. 일, 이 따라해. 계속 따라해. 지칠 때까지 따라해. 일, 이, 일, 이 따라해. 그런데 그렇게 따라하다 보니까 뭐를 깨닫냐면, 어? 일과 이 사이에는 일 점 오가 있는데 이거를 본인이 깨닫는 거야. 제가 처음부터 일, 일 점 오, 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일과 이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이거를 끊임없이 보는 거야, 일단. 우리 다미님은 오케이, 뭐 일과 이가 내게 될 때까지. 그렇게 보다 보니까 일과 이 사이에 일 점 오가 있다는 걸 스스로 알아내는 거예요. 스스로. 여러분도 이 과정을 겪어야 돼요. 이 과정. 이 내용들이. 이해되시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래서 동영상 열심히 보시고 스스로 적어보고 최소한 오늘 다미님이 올려주신 이, 이 내용만큼은 여러분이 정말로 힘드시겠지만 토시 하나 빼놓지 말고 다 외워보세요. 정말 여러분 거 됩니다. 자, 자, 그럼 다시 생각해 봅시다. 상한선 패턴은 일, 이, 삼 음봉꼬리와 돌아나가는 양봉을 공략하라입니다. 그러면 첫 기준봉 생기고 그 이후 나, 나, 나타나는 음봉이 뭐죠? 싸게 줄 테니 살래? 야, 이거 나왔다. <laughs> 응? 싸게 줄 테니 살래 이 구간입니다. 네, 꼬시는 겁니다. 아, 네, 아무, 야, 이게, 이게 정말, 네, 기다리는 것은 필수사항입니다. 기다려야 돼. 기다림이 단타 매매가 성급한 매매가 아닙니다. 사자 바로 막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기다려야 합니다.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하고 거래량이나 호가창 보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영상 무한 반복 시청하셔야 됩니다. 사실 신동은 맞아요. 근데 신동이야. 나 신동 인정. <laughs> 노력하는 신동입니다. 네, 노력하는 신동. 정말 노력하고요. 그, 그 남편이, 네, 시, 남편분이 노력형이라고 인정해 줄 정도면 얼마나 많이 노력을 했겠어요. 그렇죠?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인정해 준다는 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어, 아, 이거 파스라도 보내드려야 되겠는데. 이거 정말 어깨 아프거든요. 왜냐면 이 마우스 많이 만져야지, 오른손 많이 써야지. 네, 그렇거든요. 네, 그걸 아니까 제가. 네. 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네. 어, 이거. 이거 뭐 그냥 그림으로 그대로 그려놓은 거잖아요. 네. 아, 그대로네. 음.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첫 기준봉, 네, 네, 여기. 오, 네, 호가창, 오, 재진입, 짧게 수익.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뭐 차트 보면 뭐 바로 답이 나오니까. 네, 아, <laughs> 우리 뚠뚠님, 네, 어, 슈팅 송송님도 같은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어, 어, 여기 하나 더 있네요. 네, 오, 네. 음, 음, 재매수했다, 여기. 네, 재매수하고, 네, 네, 음, 음, 네, 좋죠? 요거 내용 이렇게 읽으시면, 네, 이해가 되시고, 와, <laughs> 네, 우리 까만콩님, 완전 열공 모드, 네, 대단하시네요. 네, 음, 여기 보이시죠? 일 분봉으로 제가 카운터를 하는 이유는 삼 분봉 첫 봉을 잡을 때 되도록 낮은 곳에서 타점을 잡고 싶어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어, 정답은 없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네, 음, 네, 제일 밑에 이 타점. 여러분들이 제가 그래서 오늘, 오늘 올려드린 이 차트와 그 우리 다미님의 노트는 제가 부탁드리건데 사실 이 정도는 여러분 외우는데 전혀 문제 안 돼요. 사실 이거. 네. 아, 네. 마지막 페이지. <laughs> 저 고수 아니고 주린이입니다. 그러면 뭘 하고 있을까요? 매일, 매일, 요거 매일이에요. 매일. 매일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 차트 다 돌려봅니다. 공부하는 거죠. 그러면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에 내가 봤었던 애들도 나오고, 네, 이게 중요해요. 이게, 이게. 내가 봤던 애들이 나오는 거. 네네, 어, 네, 이, 이게, 어, 나, 나는 다미님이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일과 이 사이에 무수하게 있는 일 점 일부터 일 점 구까지 공부가 다 된 거야, 이미. 이만큼이 가득 차게, 정말 알차게. 그러니, 아, 매매를 못 할 수가 있나. 네, 아, 나 미치겠다, 진짜. <laughs> 네.
역시나 일봉 확인하고 괜찮으면 진입합니다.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에서 밑에서 갑자기 올라오는 종목 먼저 체크하기도 합니다. 네. 저의 종목 선적은 이게 답니다. 이게 이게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 쓰면서 할 수 있는 종목 검색 방법 이거 다예요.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가 뭐가 붙어요? 장 초반에 전일 종가 베팅 종목들 붙잖아요. 공짜로 서비스잖아 그거. 그거 진짜 완전 서비스예요. 종가 베팅 종목 뽑으려면 우리 그 종발팀이 하루 몇 시간을 거기에 투자하는지 알아요? 정말 많이 투자합니다. 네, 그거 여러분들에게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거잖아. 그거 꼭 놓치지 마세요. 놓치지 않으셔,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